하다가 치들어 카코케이도 동시에 이치치때 만화해 마셔. 자, 하다가 치들어 카코케이와 했어요? 또가 했습니다. 후 치켜 또 카코케이가 되겠습니다. 자, 하다가 치 치들어 동시는와 名詞プラス肌のこの形です。例えば、えー、就職するですね。これは韓国語では、チージカです。チーという名詞、えー、ですね。その後に肌がついていると、チージカ就職する名詞になります。 유명하다 모 오나지 됐어 유명 대유 메이시 노 아토미 하다가 쓸때 유명하다 노동시이나니다 친절하다 모 오나지 됐어 친절 대유 메이시 노 아토미 하다가 쓸때 친절하다 노동시이나니다이 카타치의 노 동심의 가구 케이와 전부 하다노 카와리니 했어요. 또가 했습니다. 호 치케이도 가구 케이가 대기마스. 했어요와 뭐또야와라이 표현이었으네. 했습니다와 조금 가다이 표현이었어 자, so 쓰려 기본 케이니 가구 케이를 조금. で, 어, 네. 어, 해마슈. 취직하다. 수축するですね。これは肌変わり縮小よ。チケンと縮治けっそよ。収縮しました。の意味です。とちょっと硬い表現は縮治しました。ですね。じゃあ。もう一回読んでみます。縮治かだ。縮治してよ。 취직했습니다. 유명하다. 의미와 네, 유메이다. 데스네. 크리모카 코케이와 하다카와링이 했어요. 스케마스 유명했어요. 유명했습니다. 의미와. <laughs> 고민나사이 유명. 아, 유명했습니다. 유메데시다. 데스네. 자, 친절하다. 신세치다 됐으네. 저 카코케이와 하다 카와르니 친절했어요. 했어요. 지케마스. 친절했어요. 친절했습니다. 이미 와 신세츠 되시다. 자, 모이까에 연대 임마스. 친절하다. 친절했어요. 친절했습니다. 자, 주문하다. 주문스루 됐스네. 주문 했어요. 주문 했습니다. 주문시마스타. 뜻은 의미와 자, 모의까요? 네, 맞습니다. 주문하다와 주문했어요. 주문했습니다. 일하다. 이라다. 일하다와 하타라쿠. 자. 예, これも 과거형은 하다가와리니 했어요. いるそうよ、いるへっすみはたらきましたの意味です。もう一回、いるはた。いれそうよ、いれすみだ。コはた。勉強するですね。過去形は、コンブへっそよ、コンブへっす勉強しましたの意味です。 모의 가에 욘데이마스. 공부하다. 공부했어요. 공부했습니다. 전화하다. 대화스를 됐스네. 전화했어요. 전화했습니다. 대화했습니다 모의 가에 욘데이마스. 전화하다. 전화했어요. 전화 이야기하다. 하나스 가코케와 이야기 했어요. 이야기 했습니다. 뜻은 의미와 하나しました. もう一回 이야기 하다. 이야기 했어요. 이야기 했습니다. 외식하다. 외식하다와 식을するですね 갓食する. 아, 외식하다 는か코케와 외식했어요. 외식했습니다. 가이쇼 꾸시마시다. 모이카이 외식하다. 외식했어요. 외식했습니다. 결혼하다. 캐콘스루데스네. 결혼했어요. 결혼했습니다. 캐콘시마시다. 모이카이 결혼하다. 결혼했어요. 결혼했습니다. 편리하다. 입니다또 이미데스. 곤누 가코케이와 편리했어요, 편리했습니다. 便리되다 노이미 됐어요. 뭐이까 편리하다, 편리했어요, 편리했습니다. 저한 따이 됐으네, 곤두와 편리하다, 노한 따이 불편하다, 후벤다. 가코케이와 불편했어요, 불편했습니다. 不便でした.もう一回 불편하다. 불편했어요. 불편했습니다. 자,これからは今まで勉強した過去形で文章で練習したいと思いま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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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ちなんじゅまれもへっそよですね。この意味は先、先週先週末中は何をしましたかですね。先週末は何をしましたかで、もへっそよ。もおっそ 연구했다고思います. 어, 마스터 켈토모 무엇을 했어요? 또 이유. 그 타와 안마리 한국인진은 에,そういう言い方はしないです. 타이와데와 무엇을 했어요? 자, 그때 뭐 했어요? 이 간단히 에, 話します. 자, 뭐일까요? 연습 시작해 봅시다. 지난 주말에 뭐 했어요? 先週末は何をしましたかで聞いてみたら答えは「イラダ」イラダの過去形は何でしたか?「イれスミダ」簡単に「入れスみだ働きました」でこういうふうに答えができますねそうするともう一回聞かれます「ヨシカジイレソヨ」 入れそうよ。過去形ですね。じゃあ何時まで働きましたか週末、週末何時まであ働きましたかねたそしかじ入れそうよ。5時まで働きました。じゃあ、この文章は皆さんがだ ででください5時まで働きました。今度は、コンブハダです。コンブハダの過去形は、コンブエソヨですね。これを練習してみましょう。무슨コンブルッソヨと聞かれます。何の勉強をしましたかというと、えー、答えは 만나 공부해 주셨을까? 한국어 공부했어요. 됐음에 한국어 韓国語 공부했어요. 한국어 공부를 뱅크로 치마시다. 한국어 공부했어요. 공부하다가 뭐일까? 됐기 한국어 공부했어요. 전화하다. 전화하다와 백원스로 됐음에 전화하다는 각국 회의와 電화しまし다 전화했습니다 전화했어요 다전화し어요話、電話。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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話 전화했어요, 카포케 대신에 누구하고 전화했어요? 친구하고 전화했어요. 친구하고 전화했어요. 친구와는 데스가 예, 도모다치 대신에 도모다치도 대모와 치마시다. 친구하고 전화했어요. 자, 콘도와 예, 이야기하다, 이야기하다와. 意味話すですねじ이야기あ하肌の過去形は話はしたです言い訳、は、した。です。이い訳했したです。言い訳、は、した。です。言い訳は이야기했이니다はしたです。言い訳、は、した。です。言い訳、は、した。です。言い訳、は、した。し 듣기 대응 맞습 누구하고 이야기했어요? 미미와 다에또 대화 시마시다. 하나 시마시타카 됐으네. 자 누구하고 이야기했어요와 누구와 이야기했어요 뭐 듣기 맞습니다. 그 살기 오나지 됐으네. 누구하고 전화했어요 또 누구와 전화했어요 또 오나지 갖다지됐스 누구하고 이야기했어요? 코타에와 みなさんが自由に答えてください。例えば 친구하고 이야기했어요. 뭐 됐きますね. 친구하고 이야기했어요. 도모다치토 하나시와시타. 자, 어떤 이야기를 했어요? 어떤 이야기를 했어요? 이미와 에난노 하나시오시마시 어떤 모익키마스니다けれ 무슨, 무슨 이야기를 했어요. 모되키마스니다 무슨 이야기를 했어요. 예. 타이와 BTS가好きだから BTS 이야기를 했어요. 고유 고타이도 되키마스니다 BTS 이야기를 했어요. 아르가 BTS 이야기 했어요. 모 되기 마스니다 ね、BTS, BTS の話,しました話をしました。今日は、「おんぜ、きょろねっそよ」。過去形が出ましたね。きょろなだね。過いつ、結婚しましたかと聞いてみました。そうすると、答えは、 예. 고태애와 어, 지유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스물 아홉 살에 결혼했어요. 똑같 29살에 결혼했습니다. 스물 아홉 살에 결혼했어요. 자, 사이고가 4가로 또 고태애가 됐기 맞습니다. 사이고가 아가루 또 기몽문이 나리 맞습니다. 언제 결혼했어요? 아가, 아가리마스, それは 시지몽데스, 코타에와 사가리마스, 스물아홉 살에 결혼했어요. 네. 자, 그다음에 지난 주말에 외식했어요? 지난 주말에 외식했어요, 코노이미와센인슈마치니이쇼쿠시마시타가무 지난, ですね, 지난 주말에 외식했어요? 자, 코타에와, 네. 외식했어요. 하이. 外食しました?뭐간단히にできますね 하이. 네, 외식했어요. 아니면 집에 있은 와 아니요. 외식 안 했어요. 똑가 아니요. 외식 안 했어요. 이에 外食しなかったです。こういうに答えができますね。네, 외식했어요. 똑가 아니요. 외식 안 했어요. いいえ, ま 자, 취지와 한국 식당에서 뭐 주문했어요? 한국 식도데, 나니오 시마시당에서뭐 주문했어요? 예, これも 뭐っていうのは 会話ではあ엇을 아, 그러니까 주문했어요. 보통 부추와 고유니 勉強 しますけれども、会話では、もうするじゃなくて、もう。この一つの言葉でできますね。もう注文ですよ。ね、韓国に旅行行って、なんか韓国食堂で、なんか食べましたね。何を注文です、何を注文しましたか。もう注文ですよ。えー、質問したら、うん 떡볶이를 주문했어요. 떡볶이를 주문했어요. 떡볶이요. 주문했습니다. 부탁이 되겠습니다. 식이와 주문을 듣게 됐네. 한국말로 주문했어요. 한국어로 주문하셨다까? 한국말로 주문했어요. 한국어 네 공부했더라 한국말로 주문 되기 맞습니다네. 네, 한국말로 주문했어요. 고이우에고타이가 되기 맞으네. 한국말로 주문했어요. 자, 아르이와 아니요, 한국말로 주문 안 했어요. 아니요, 한국말로 주문 안 했어요. 이에 한국국어들 주문 시나 까다 됐을 누 되기 맞으네. 자, 마토메리 또 한국말로 주문했어요. 기 때문에 따라 네 한국말로 주문했어요. 아르 이와 아니오 한국말로 주문 안 했어요. 듣기 말씀 네 자, 저기와 한국 사람들은 친절했어요. 한국군이 있더라. 한국 사람들은 친절했어요. 한국군의 도다치와 신세계를 시다할기 때문에 말 네. 친절했어요. 뭐 친절했어요. 카쿠케이도 뱅쿄 닦아라. 친절했어요. 닦게 되면 코타이가 되기ます. 히데이분 닦다가 안 친절했어요. 예, 친절중ではなかった. 친절중ではなかったです. 뭐가 ます네자 사이고데스. 서울의 교통은 불편했어요? 편리했어요? 어, 오시로가 아가리마스 모이카에 서울의 교통은 불편했어요? 편리했어요? 이미 원안데스까 서울은 오코츠와 흡변됐을까? 편리됐을까? 시치몽시 되었습니다. 스스로 또 코타에와 불편했어요? 또가? 편리했어요? 누가 대기ます네. 모이카에 키데이마스 서울의 교통은 불편했어요? 편리했어요? 고타에와네 어, 편리했어요 아루이와 아니요 불편했어요 고이후이 대기르또 오모이마스. 교와에 하다 がついてる動詞の過去形を練習しました。か皆さん、えー、今日の勉強で肌の過去形はちゃんと覚えることができますように、えっと、勉強して練習してください。次回にまた会いましょうね。